전문가용 새총 slingshot이라고 합니다. 네이버에 뭐 전문가용 새총이나 slingshot 치면 이게 뜨고요. 이만, 배송비 포함 이만 원이 조금 넘어, 넘습니다. 중국 제품이고 딱 봐도 중국 제품이죠. 자, 상자 허접하고요. 열면 요렇게 다 쇠예요. 아주 튼튼하고요. 일단 중요한 고무줄, 고무줄은 이렇게 세 줄로 되어 있습니다. 세 줄로 되어 있어서 조금 당기기가 버거워요. 뭐 제가 힘이 좀 약한 것도 있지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가지고 놀기에는 조금 셉니다. 이거 두 줄짜리가 가지고 놀기 편하고 얘는 좀 오버한 것 같아요. 오버한 것 같고, 고무줄을 여기 끼우게 돼 있고, 이게 이건 뭐지? 스댕, 스댕은 아닌 것 같고, 어쨌든 뭐 녹슨 부분은 없고요. 중국제인 게 확실히 티가 나는 게 이런 거. 이거 이게 손에 꼈을 때 꼈을 때 이게 뭐야 도대체 왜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어쨌거나 있고, 여기 가죽 받침, 가죽은 아니에요. 얘도 가죽, 얘도 가죽이 아닌가? 가죽인 것 같기도 하고, 여기는 자석, 쇠구슬 같은 거 붙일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. 근데 의미가 없는 게 이게 탱 하면 이게 툭 하고 날아가 버려요. 큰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. 그냥 이런 게 있고, 어 뭐야 이거 풀리네? 아, 여기 가죽을 바꿀 수 있나 보네요. 더 좋은 걸로. 어쨌거나 큰 의미 없고. 어 뭐야 어디까지 많이 풀려 있구나. 자, 이렇게 여기 풀러서 뭐 이것도 바꿀 수 있나 봐요. 손잡이 다 튜닝이 가능하고, 구멍이 다섯 개 뚫려 있고, 재질은 솔직히 모르겠어요. 그냥 생 철인지 알루미늄은 아니에요. 왜냐면 엄청 무겁습니다. 엄청 무거워서 알루미늄, 알루미늄은 아니고 그냥 쇠 같은데, 쇠에다가 도색을 입혔는데 도색이 아주 한 누가 봐도 한 일단 눈물 자국, <laughs> 눈물 자국이 막 있고 한 일 년 넘게 사용한 제품 같아요. 그러니까 중고는, 그러니까 중고라고 해도 믿어요. 새 걸 샀는데 중고라고 해도 믿을 정도. 요 정도 묵직하고, 이거 풀어서 뭐 분해할 수 있는 거고, 그립감은 아 이렇게 쏘는 거 아니에요. 그죠? 이렇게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이걸 이렇게 뒤로 탁 접어서 이렇게 끼워서 당기는 거죠. 그럼 이게 손목을 지지해주기 때문에 얘를 안 잡고 있어도 이게 안 꺾여요.
참 똑똑해요. 모든 새총이 다 이렇게 돼 있어요. 전문가, 그러니까 slingshot 전문가용 새총들은 뭐 디자인은 뭐 특별한 거 없고요. 그러니까 slingshot도 보면은 비싼 거 되게 많아요. 싼 것도 많고. 이 정도면은 가격 대비 굉장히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합니다. 자, 디자인 한번 다시 제, 제대로 요렇게. 아니 잠깐만, 씨. 또 돌아가네. 요렇게 생겼고, 하나, 둘, 셋. 이 고무줄도 끊어지면 따로 사시면 됩니다. 네이버에 싸게 팔아요. 몇천 원 정도. 정면 기본적인 Y자 형태. 밑에 이건 참 허접하지만 튼튼한 거. 그리고 요거, 이게 보니까 요거 있죠. 이거 이거 Y자, 이거 이거 Y자인다. 이거 U, 여기 부분, 이 부분 또 다 튜닝이 가능하더라고요. 이거 풀어서 딴 거 꽂고. 근데 뭐 우리는 뭐 그냥 가지고 노는 거니까. 그리고 여기가 딱 지되는 부분. 근데 이거는 좀 딴 걸 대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닿는 부분이 이렇게 썩 좋지도 않고. 이걸 좀 이렇게 휘어볼까? 휘어지네 또. 씨! 손으로 누르니까. 아니다, 벌리는 게 낫겠다. 어쨌든 마, 마감은 굉장히 안 좋지만 그냥 이만 원 가지고, 그냥 이만 원 가지고 싸게 놀 수 있는 그런 장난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광도 나요. 근데 녹슨 건 없어요. 근데 여-, 역시나 여기도 이거 뭐라 그러지? 크롬 도색. 크롬 도색, 도색 맞지? 네, 크롬 도색 같아요. 근데 보면은 막 플라스틱 같기도 한데 이것도 쇠. 자석을 붙여봐야 알겠지만 어쨌든 쇠. 비싼 거 많으니까 알아서 찾아보시고. 근데 요거는 뭐 추천할 만해요. 그냥 가지고 놀기 좋은데 <laughs> 여기, 여기 이제 마디 이게 딱 들어가는 부분인데 이것도 아주 그냥 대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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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놨어요. 대충. 뭐 그냥 가지고 노는 거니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나름 가지고 놀기에는 뭐 좋은 것 같아요. 네이버 slingshot 전문가용 새총. 아, 약간 휘었구나 이게. 어쨌거나 중국산 나쁘지 않습니다. 쏴봤는데 파워 하나는 기가 막혀요. 근데 얘가 좋아서 파워가 좋은 게 아니라 결국 파워는 얘죠. 얘, 얘. 이 고무줄, 그리고 사람 힘 땡기, 얼마만큼 땡기느냐에 따라서.
돈 있으면 다른 거 사시고 그냥 가지고 놀기에는 좋습니다. 뭐 디자인도 뭐 이 정도면 뭐 어디 가서, 그죠? 착용샷 이렇게 이렇게 이런 착용샷. 오케이, Good.